네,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방금 소개받은 기아자동차 이형근 부회장입니다. 새로운 모습으로 7년 만에 탄생한 올 뉴 K7의 시작을 알리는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2015년 기아자동차는 저성장 기조의 글로벌 경제 상황과 심화된 경쟁 속에서도 내수 판매는 최초로 50만 대 이상을 판매하고 수출은 250만 대 이상을 판매하는 등 안정적인 글로벌 300만 대 생산 판매 체제를 구축하였습니다. 또한 컨슈머 리포트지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 선정되고 JD파워 선정 미국 신차 품질조사 일반 브랜드 1등을 달성하는 등 양적 성장과 질적 성장을 동시에 달성하여 진정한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의 입지를 다질 수 있었던 매우 뜻깊은 한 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2016년에도 올 뉴 K7을 시작으로 친환경 소형 SUV 니로 등 다양한 신차를 공격적으로 출시해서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고 판매를 더욱 확대하고자 합니다. 아울러 동반 성장을 위한 사회적 책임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도 그 역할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전 임직원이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. 2009년 11월 K7이 세상에 처음 선보이던 때를 기억합니다. K시리즈의 첫 번째 모델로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로 출시 직후 단숨에 정상의 자리를 차지한 바가 있었습니다. 오늘 기아자동차는 한 차원 더 높은 격과 상품성을 갖춘 프리미엄 준대형 세단 올 뉴 K7을 세상에 선보입니다. 올 뉴 K7은 기아자동차의 앞선 기술력과 남다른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감성적 역량, 그리고 풍부한 상상력이 응집된 결정체입니다. 먼저 디자인은 눈길과 손길이 머무는 모든 곳에서 한 차원 높은 격을 느끼실 수 있도록 차별화되고 고급스러움을 구현하였습니다. 상품성 측면에서는 완성차 업계 최초로 개발한 전륜 8단 자동 변속기를 국내 최초로 탑재하는 등 한 차원 높은 주행 성능과 안전성을 갖추어 준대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
또한 전폭과 휠베이스의 증대를 통해서 동급 최대의 실내 공간을 확보하여 여유로운 거주 공간을 제공하고 미국 크렐사의 프리미엄 사운드를 적용하는 등 상품 자체의 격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. 올 뉴 K7의 상품적 특징 외에도 기존 준대형 시장에서 공유되었던 중후함, 권위 등의 전통적 가치를 뛰어넘고 새로운 관점의 패러다임을 리드할 수 있는 K7만의 브랜드 정신을 담고자 노력하였습니다. 기자 여러분, 오늘 이 자리에서 클래스를 뛰어넘는 고급스러움과 카리스마 넘치는 디자인을 직접 경험하시고 뛰어난 상품성과 다양한 혁신들에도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올 뉴 K7의 성공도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끝으로 2016년 붉은 원숭이 해에도 기자 여러분들과 가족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. 말씀을 듣고 있으면요, 올 뉴 K7이 어떤 놀라운 진화를 보여줄지 정말 더욱 궁금해지는데요.